안녕하십니까. 한울 9기 팀장 이상원,
부팀장 이지수입니다. 9월 13일부터 9월 17일까지는 한서대학교 수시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.
저희가 한서대학교를 지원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
여러분들이 이제까지 한서대학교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희가 더 열심히 홍보할 수 있었습니다.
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 꼭 면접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한울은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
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영상
1팀입니다.
수험생 여러분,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그동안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받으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. 마지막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.
다가오는 수시 원서 접수 기간에 원하는 학과에 지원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남은 기간도 조금 더 화이팅 하셔서 꼭 한서대학교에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지금 필요한 건 뭐다?
자신감이다!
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원하는 결실 맺으시기 바랍니다.
한울의 영상 1팀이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저희는 면접 때 뵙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한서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한울 영상 2팀입니다. 여러분, 제2023학년도 수시 원서 접수 기간이 벌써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
수험생 때 저도 이 시기에 가장 불안하고 긴장이 되었는데요.
저희 한울이 수험생 여러분들 곁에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.
많이 떨리겠지만 여러분 모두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
꼭 좋은 결과 얻으셔서 내년에 한서대학교에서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여러분의 꿈을
응원합니다. 내년에 봐요.
안녕하십니까.
한서대학교 홍보대사 한울국기 SNS팀입니다. 일단 지금 이 순간이 수험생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떨리고 정말 여러 가지 감정들이 교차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순간인 만큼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이 시간들이 훗날 여러분들에게 가장 보람 있는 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신이 지금껏 잘해왔던 혹은 조금 부족하게 달려왔던
과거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 이번 원서 접수 기간에 여러분의 마지막 최고의 선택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꼭 최상의 컨디션 유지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
온 우주의 행운이 여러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우리 한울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
화이팅! 안녕!
한울 9기가
여러분의 수시 대박을 응원합니다.